진, 진짜 진짜 잘 빠진 것 같아요.
어, 진짜 이 오구 타입에서 뺄 수 있는 진짜 최선의 타워형이 나온 것 같아요.
응. 맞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이제 세대로 올라왔습니다. 어, 여기가 무슨 타입이죠, 소장님?
네, 오구 비 타입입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십시다. 일단.
네.
여기 보면 일단은 뭐 무난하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이 이제 세, 세 칸으로 돼 있고, 어, 생각보다 좀 깊죠.
네. 그쵸. 거울도 달려있죠.
아, 거울은 당연히 달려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아니요, 안 달려있는 데도 있습니다.
<laughs> 안 달려도 돼 있나? 오케이.
그럼요. 외출할 때 좋습니다.
아, 예. 들어오시면 이제 여기는 타워형이잖아요.
네네.
타워형인, 타워형이라서 이제 약간 길게 복도식으로 나옵니다. 일단 들어오시면 여기가 일단은 작은 방, 그 다음에 여기가 두 번째 작은 방, 그 다음에 화장실,
네. 네. 화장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팬트리,
네. 팬트리가 오구 에이 타입에는 없는데 B 타입 여기는 있어요.
그리고 거실.
거실.
거실이 일단 생각보다 오구 타입인데 진짜 넓습니다.
네. 넓죠? 예, 예.
그리고 이게 삼 면 분할이 돼 있으면 좀 더 좁아 보이는데 이면으로 돼 있으니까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이면이라서 샤시가 세 개로 돼 있는데 두 개로 돼 있으니까 통창이라서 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그리고 또 여기는 또 고층이라서 사실 좀 밑에 층은 앞에 바퀴, 이 받치는데 여기는 고층이라 가지고 위에가 뚫려 있어 가지고 참 좋네요.
네. 네네네. 맞아요.
그리고 어, 그리고 바로 앞에 이제 스위첸도 보입니다.
유리난간이니까 맞죠? 어. 음.
사실 스위첸보다는 여기가 또 신축이기도 하고 또 여기는 뭐 외관 특화부터 해서 드파인 또 고급화 돼 있는 아파트라서 여기가 조금 더 어, 위에 아파트라고 생각하는데 요새 금액은 또 비슷하게 형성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그쵸. 예, 예, 예. 네. 네네, 맞죠. 케이씨씨가 근데 지금은 또 가격이 조금 더 차이가 나니까, 높아 있으니까 여기가 그래도 저평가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 진짜 기회다. 세대 구조는 뭐 특별할 게 없습니다. 근데 보니까 고급화라고 돼 있지만 외관은 고급화하고 여러 가지 고급화했지만 실내는 고급화한 게 유리난간.
네.
예, 유리난간은 돼 있고 유리난간이 돼 있어서 조금 더 개방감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주방인데 주방도 아일랜드 하나 와져 있고 식탁을 여기에 놔도 되고 여기에 놔도 되고 오후에 타워형 치고도 아 진짜 잘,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냉장고장도 지금 일단 두 개, 두 대예요.
어 그래, 냉장고도 두 개나 있고, 그리고 여기도 싱크대도 되게 넓고 커요.
예, 예, 예. 저렇게 안 빠지는데 잘.
그리고 주방창도 되게 크게 해놨고, 그러니까 이런 게 고급화에 들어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들어오자마자 개방감이 있고 너무 화, 환한 것 같아요.
그쵸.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리고 여기 뒤에 돌아가시면 이제 세탁실, 그리고 또 하나의 공간이 더 있어요.
음.
여기 피난계단.
네. 피난계단.
어, 뭐 진짜 근데 사실 뭐 여기는 적재를 하면 안 되지만 창고처럼 쓰면 안 되지만 생각보다 여기 안에가 깊다.
네네네.
아, 뭐 쓰면 안 되지만 일단 깊다.
그쵸. 네네네네. 네네네.
예, 깊고 다들 창이 크게 해놨어요.
음.
소장님은 어떤 색깔을 좋아합니까? 아파트.
저는 모던하게 화이트 회색. 우리 집도 그렇게 해놨어요.
보통 요새 저희 집도 이렇게 회색이었는데 화이트로 다 와이프가 필름으로 씌웠더라고요.
네. 네네네네.
근데 화이트로 안 하고 여기도 약간 좀 연한 회색을 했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안 질리거든요, 솔직히.
좀 고급스럽게도 보이기도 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안방에 보면 안방도 진짜 딱 오구 타입에서 쓸 수 있는 경우인데 그거보다 조금씩 더 큰 것 같아요.
음.
구조가 진짜 잘 빠진 것 같아요.
맞죠. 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케이씨씨도 구조가 엄청 좋거든요. 이게 진짜 거의 뭐 에스케이랑 구조로 싸움하겠다 싶습니다.
음.
공간이 조금 조금씩 커요.
네.
그리고 여기는 실외기실.
아, 실외기실.
그리고 여기로 오시면 거실뷰도, 거실뷰도 여기하고 마찬가지인데 밑으로 보면
네. 물놀이 시설 돼 있죠, 놀이터에.
여기가 동이, 동이 좋아가지고 이 조경도 좋고 물소리 들리고 좋네요.
우와. 네. 예, 예, 예. 그쵸.
여기는 하나 안타까운 게 그게 없네. 방충망이 없네. 요새 여기 이런 데 방충망을 해주는데 여기는 딱 방충망이 없어요.
어. 네네네. 아, 그렇구나.
그리고 안방에 화장실.
네.
안방 화장실도 오구 타입은 이렇게 샤워시설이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는 샤워시설도 다 있어요.
예. 진, 진짜, 진짜 잘 빠진 것 같아요.
어, 저 이 오구 타입에서 뺄 수 있는 진짜 최선의 타워형이 나온 것 같아요.
예. 어, 맞아요.
그리고 사실 나 오구 타입에 이렇게 팬트리까지 있는 건 진짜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팬트리가 생각보다 또 깊어요.
그죠. 이게 로망이죠, 팬트리는. 예, 예.
사실 이 정도면 진짜 사실 조금 보태가지고 제가 옛날에 살았던 아파트 드레스룸, 팔사의 드레스룸이 이거보다 작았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이만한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오구 타입 치고 정말 잘 빠진 거예요, 진짜.
어, 맞아요. 그쵸. 음.
공용 화장실에는 욕조까지도 있고.
네, 욕조 있고.
음. 생각보다 욕조가 들어오면 좀, 좀 넓은 편이에요, 생각보다.
네.
이거 좁은 것도 있는데. 그럼 진짜 여기는 좀 크게 잘 빠진 것 같아요.
네.
자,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이 없는 타입입니다. 붙박이장이 없고 여기는 이제 앞에 꿈의 그린을 보는 view고요. 요렇게 작은 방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인데 두 번째 자-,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있고, 붙박이장이 이거 보시면 알아요. 딱 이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그러면 이 크기를 가늠해 볼 수 있겠죠. 작은 방도 진짜 큰 편입니다. 이 방은 진짜 많이 크네요. 이 방은 팔사의 작은 방 크기보다 좀 더 클 정도로 진짜 넓습니다.
뭐 안방이랑 별로 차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맞죠?
네, 네.
진짜 안방만큼 큰 것 같아요, 작은 방이.
네, 맞아요. 어.
와, 진짜 여기 오구 타입 타워형인데 팔사를 그대로 축소해놨는데 진짜 거의 뭐 칠일 타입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진짜 잘 빠졌네요.
네. 어, 진짜, 진짜 잘 빠졌어요. 그리고 여기 거실에 위에 보시면은 조명등이 여기는 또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달렸잖아요. 네, 조절이 가능하다 하시대요.
아, 아, 그리고 여기 딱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을 딱 마련해 놓은 것 같네. 그리고 이제 고급화들이 보통 이런 거에서 조금씩 또 고급화를 하는데, 이런 것도 고급화하는데 그래도 색감이 조금 더 조금 좀 이쁜 걸로 했다 싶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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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또 이런 것도 그냥 흰 색깔 그냥 안 하고 이런 거 하나 조금씩 이제 내 생각에는 고급화를 조금씩 해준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진짜 고급화죠.
이렇게 이런데도 그냥 사실 지금 제가 사는 아파트보다 이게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어,
저는 뭐 래미안 브랜드에 살고 있는데, 브랜드 살고 있는데 신축인데 우리 집보다 더 이뻐요.
네네네. 아.
우리 저희 아파트는 고급화가 하나도 안 돼 있어가지고 실내 들어오면 아 진짜 뭐 실외는 괜찮긴 하지만 뭐 그렇다는 겁니다. 사실 요런 거 하나하나에 진짜 나, 아 이쁘구나 딱 느껴지는데 뭐 그래도 소소한 고급화를 줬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봉 대표님이 이렇게 확실히 비교가 되는가 보다, 그죠? 고급화랑.
세대 잘 봤습니다. 소장님 봤을 때 진짜 오구 타입이고 어때요?
어, 저는 솔직히 지금 좀 넓은 평수에 살고 있는데 이 오구 타입이라면은 이사 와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우리 공장장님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아, 안 그래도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laughs> 지금, 지금 몇 평, 지금 몇 평 삽니까?
근데 요거 보면 괜찮을 것 같아. 지금 우리가 마흔여덟 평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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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흔여덟 평. 이거 딱 두 배 크기 살고 있네.
그쵸. 근데 피, 어, 어, 네.
저, 저는 집에 가봤는데 집이 엄청 크던데, 근데 이 집은 진짜 뭐 사실 그 오버 좀 해가지고 진짜 구조가 너무 잘 빠져가지고 팔사 타입 비슷합니다.
네. 네. 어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너무 공간이 쾌적하고 근데 창도도 커가지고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여기 뒤에 스위첸이 보이지만 지금 진짜 기회입니다. 이게 지금 소장님 몇, 얼마 정도 한다고요? 금액대가?
오구 타입으로 봤을 때 지금 일단은 실거래가는 사억 후반대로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뭐 네이버 호가로는 사억 초반대부터 오억 중반대까지 이렇게 어, 어, 돼 있어요.
요새 오구가 요새 여기 내륙 쪽에 해운대 쪽에는 팔억 또 집었습니다.
네. 그쵸. 네.
그리고 여기에는 또 제일 앞에 대장이 또 들어올 거예요.
네네.
왕자맨션 재건축이 있죠.
맞아요. 맞아요.
지금 거기도 완전 고급화 해가지고 언젠가는 됩니다.
음.
그놈의 부산의 왕자 왕자 그거 됩니다. 되고 그 뒤에도 현대사비 가고 또 재건축이 있고 호재가 많은 도시입니다.
그쵸.
센텀과 재송동도 연결돼 있고, 그러면 사실 이 가격이면, 그리고 고급화가 돼 있는, 제 생각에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면 외관도 커튼 올룩에다가 조경도 많이 고급화가 돼 있고 이런 데는 진짜 지금이 진짜 저평가다 생각합니다.
음. 그쵸. 지금 이제 뭐 재개발 지역들 다 들어오게 되면은 삼천 세대가 넘는데, 어, 그렇게 되면은 또 이제 이런 거 같이 시너지 효과가 있어가지고 분명히 더 좋아지겠죠.
그리고 뭐 사실 재건축이 안 되더라도 여기는 살기가 워낙 좋아요.
그쵸.
원래 여기 하나꿈에어그린부터 해서 센텀 롯데캐슬 뭐 엄청 많은 아파트들이 있어서 참 이 반여동 여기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주변에 또 이제 마트도 있고, 솔직히 이제 센텀이랑도 차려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여기 지금 딱 지금입니다.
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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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 제일 싸다 생각합니다. 네, 요걸로 세대 타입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